수원 광교 최고의 골프 연습장, 없는 게 없는 프리미엄 골프 공간. 골프 연습장에서 필요한 모든 것 한 곳에. 광교 최고의 프리미엄 골프 연습장을 소개합니다. QED 최신 버전 연습 시뮬레이터. 실시간 스윙 분석 및 정밀한 데이터 제공. 고급 퍼팅존 and 피팅룸. 개별 맞춤 피팅과 퍼팅 연습이 가능한 전용 공간. 트랙맨 and 지시쿼드 분석 시스템. 샷 tracking, 볼 스피드, 탄도 분석을 통한 과학적 연습. 피트니스실 완비. 골프 스윙에 필요한 근력, 유연성 강화 가능. 인바디 측정실. 체형 및 근육 발달 상태를 체크하여 최적의 트레이닝 제공. 커피 한 잔과 끝없는 골프 이야기 골프 커뮤니티. 스타벅스 커피 한 잔의 여유, 카페 and 라운지 운영. 연습 후 상쾌한 마무리 샤워실 완비. 피팅룸. 출퇴근 시 편하게 운동복 외출복으로 갈아입으세요. 주차 걱정 없이 방문 가능 롯데아울렛 주차장 넉넉한 주차 공간. 스마트 리모델링을 통해 예약 결제 주차 모두 비대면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당신을 광교 에이알 골프 아카데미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